이거 원래 샤워할 때 노래 부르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 그래요?
네, 여기 볼륨 키는 버튼, 마이크 버튼도 있습니다.
어, 어, 그래요?
네, 없습니다. 거짓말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티비의 솔직하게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는 집프로티비의 솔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요, 브랜드 아파텔입니다. 대우산업개발에서 진행한 이안더 테라디움 제물포라는 현장인데요. 어, 이름에 걸맞게 브랜드 아파텔 아주 넓고 웅장하게 잘 올라왔습니다. 총층은 십팔 층에 지하 주차장까지 빵빵하게 뚫려져 있고요. 주차는 당연히 백 퍼센트 이상 나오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주변 입지 조건은 대형마트 뭐 이런 것들 인프라들 설명드릴 필요가 없어요.
맞아요.
위아래로 뭐 다 인프라 갖추고 있고요. 학교, 뭐 시장 뭐 안 갖추고 있는 게 없습니다. 위로는 국철 일 호선이 지나다니고 밑으로는 수인분당선이 지나다니기 때문에 경기 외곽으로 다니시는 분들 혹은 서울로 진출입하시는 분들도 대중교통으로 다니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겠습니다. 일단 이 집 정말 브랜드 아파트에 걸맞지 않는 가격을 갖고 있어요.
음.
음, 금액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네.
그리고 입주금 또한 저렴한데 추가적으로 옵션 혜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이런 추가적인 옵션 혜택들이 무엇들이 있는지 저랑 전실부터 한번 보실 건데요. 타입은 요 타입 말고 한 타입이 더 있는데 그거는 이 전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전실이 굉장히 넓고 나머지가 좀 통구조로 더 널찍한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차례대로 보실게요. 전실 사이즈 보시면 일단 우리 집이 굉장히 넓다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건데요.
네.
분양평수 삼십 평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이 타일 한 장이 육십 센티미터 타일인데요. 요 정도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칸 정도 되니까 육, 칠에 사십이.
많아요.
네.
<laughs>
<laughs> 지금 사십이입니다.
네.
지금 사 미터가 넘어가는 굉장히 긴 전실을 보고 계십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여섯 칸에 허리 시공과 띄움 시공 쫙 되어 있고 이 끝에 단차 시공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가 원체 길어서 먼지가 넘칠 일은 없지만 혹시라도 더 들어올 수 있는 먼지를 한번 미연에 방지를 했고요.
음. 그렇죠.
이 끝에 있는 이 벽면 쪽으로는 이렇게 액자 같은 거 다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아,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는 뒤쪽에 있었습니다.
삐리리리리리리리리 이래 있습니다.
띠리리리리. 네, 일괄소등 스위치 되어 있고요. 네. 현재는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으나 입주하시는 시점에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갈 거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나서 쭉 들어오신 다음에 주방 공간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그러시죠.
네, 주방 공간을 이렇게 쫙 보여주세요.
와, 주방 커요.
자, 브랜드 아파텔 이안더 테라디움 제물포의 주방 공간입니다. 옵션 사항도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주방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팬트리 겸 다용도실 겸 세탁실이 있습니다.
네.
워시타워 깔끔하게 올라가져 있고 이렇게 장들이 설치가 되어져 있는데요. 이거 무상 옵션으로 증정해드립니다.
오.
삼성 워시타워 무상 옵션으로 증정을 해드리니까 이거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나 이사하기 직전에 워시타워 새로 장만했어 하시는 분들은 저거에 상응하는 현금이라든지 다른 지원 이벤트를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문이 들어갈 예정이기 때문에 싹 닫아 놓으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쓰실 수가 있을 거고요.
네.
십일자형 구조의 주방인데 지금 보시면은 포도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러네요.
요 알록달록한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도 무상 옵션으로 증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거 좋다.
아, 좋죠.
네.
사실 이 친구랑 이 친구만 해도 벌써 돈 천만 원 가까이 네, 옵션 사항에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쵸, 그쵸.
옆쪽으로 쭉 들어가면은 밥상 놓는 공간, 렌즈 놓는 공간, 싱크볼, 파세코 삼 구의 인덕션 하이라이트 하이브리드 형태로 들어가 있고요. 노출형 후드, 뒤쪽으로는 지금 광파 오븐 레인지가 들어가 있는데요. 요것도 다 무상 옵션으로 증정을 해드리는 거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어, 좋아요. 네.
이렇게 깔끔하게 딱딱 맞춰서 빌트인이 되어 있으니까 사실 손댈 필요도 없고요.
음.
인테리어 효과를 해치는 것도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식탁 겸 조리대로 쓸 수 있는 이 아일랜드 테이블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길쭉하기 때문에 사, 오인 정도는 식사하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겠습니다.
아, 무리 없죠.
네. 그리고 특이한 거는 여기는 가운데 에어컨이 들어와 있어요.
네.
거실 공간과 주방 공간 딱 사이 즈음에 있거든요. 이 에어컨이 대용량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거실도 시원하고 주방도 시원할 수 있습니다.
어. 그쵸.
보통 일반 집들은 저 창 쪽에 가깝게 시스템 에어컨을 많이 해놓잖아요.
맞아요.
주방에서 고생하는 우리 남편분들이라든지 우리 와이프분들 주방 덥잖아요. 요 에어컨 한 대면은 시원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주방 공간 다 보여드렸고요. 옆쪽으로 이제 방들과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주방 공간을 지나쳐서 쭉 들어오시면은 우리 집에 삼 번 방과 이 번 방이 나오게 되는데요.
네.
뒤는 메인 욕실이고요. 삼 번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네.
삼 번 방은 다용도실을 하나 작게 끼고 있는 방이고요. 아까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굉장히 크게 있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방 쪽은 협소하게 빼놨는데 사실 창고처럼 써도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굳이 클 필요가 없습니다.
너무 좋죠. 그럼요.
사이즈는 이천팔백이십에 이천사백이십 나옵니다.
음.
옆으로 뚱뚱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옷방으로 쓰시기에도 안성맞춤, 아니면 침실로 쓰시기에도 전혀 모자람은 없는 공간입니다.
그렇죠.
안쪽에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픽스창과 위쪽으로 미닫이문 딱 뽑아놨고요. 옆으로 보일러실이 또 들어갑니다.
네.
보일러실이 들어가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철문 안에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철문을 한번 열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쪽 공간도 꽤나 넉넉한 공간 들어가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고, 카메라만 살짝 돌려주세요.
맞아요.
살짝 돌려주시면은 이게 삼 번 방이잖아요.
이렇게 탁 돌렸습니다. 네.
방에 이렇게 온도 조절 장치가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 뭐 어르신들, 어머님들, 아버님들은 막 지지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어. 어. 네.
전체적으로 보일러 올려버리면 다 덥단 말이죠.
그쵸.
우리 지금 청소년기 아이들 막 펄펄 끓는 나이인데 따로 여기서 조절하면 됩니다.
어.
이게 삼 번 방뿐 아니라 모든 방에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쵸. 네.
그리고 옆으로 이제 메인 욕실 보시면 되는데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느낌으로 밑으로는 단차 시공 마무리 해놨고요.
음.
좌변기, 세면대, 거울형 수납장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마이크형 샤워기, 노래 부르기 딱 아주 적합한 사이즈의 샤워기 나와 있고요.
어. 근데 원래 샤워할 때 노래 잘 부르잖아요.
그쵸.
네.
이거 원래 샤워할 때 노래 부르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 그래요?
네, 여기 볼륨 키는 버튼, 마이크 버튼도 있습니다.
어, 어, 그래요?
네, 없습니다. 거짓말이에요.
네.
그리고 천장으로는 여기 보시면은 요게 여기 폭포수가 떨어집니다.
어, 이게 최첨단 시스템이네요.
최첨단 시스템이죠. 이게 지금 보시면 관들이 다 안쪽으로 매립이 되어 있어요.
어.
매립이 되어 있으면 장점이 뭐냐? 관리할 때 청소하기가 편하죠.
아, 그렇죠.
근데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은?
나중에 노후화됐을 때 수리를 할 때 조금 번거롭다.
근데 거의 수리할 리 없어요.
없죠.
네.
예, 근데 뭐 사시면서 몇십 년 동안 수리할 일이 없기 때문에, 근데 굳이 꼽자면 단점도 있다라는 거.
네.
왜냐면 매번 장점만 말씀드릴 수는 없으니까 그런 것도 있다라는 거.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물 떨어진 거 팍 맞으면서 샤워하면은 멋들어지겠죠.
응. 아, 거기 해바라기 수전으로 물을 틀어놓고 손잡이 마이크로 노래하면서 신나게 퇴근 후에 즐기십시오.
내가 네. 아, 즐기십시오.
네.
그리고 옆쪽으로 이제 이 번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 방 들어오시면 여기도 각 방의 온도 조절 장치와 공기 순환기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이천칠백 나오네요. 옆쪽으로는 이천팔백삼십 나옵니다.
오.
사이즈가 넉넉하게 잘 나왔고요. 이 정도면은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옷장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방들은 사실 뭐 특별한 거 없으니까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이제 건너편 쪽에 일 번 방이 있거든요.
네. 네.
일 번 방 보러 쭉 들어가 볼게요.
일 번 방으로 가는 길에 거실이 이렇게 싹 보이는데 상당히 넓고 view도 좋아요.
아, 맞습니다.
근데 두 가지 구조가 다 좋아서 저는 이 집 둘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지금 사실 여기가 A타입, B타입 정도로 나누면 될 것 같은데, 요게 B타입, A타입은 전실이 조금 작은 대신에 다른 것들 좀 팬트리 키워놓고 뭐 이런 느낌.
네. 어. 네. 어, 그쵸.
둘 다 보세요. 와서 직접 보시는 게 사실 좋습니다.
네. 네.
여기가 이제 B타입의 일 번 방이고요. 여기 드레스룸 공간까지 해서 옆으로 넓게 나와 있어요.
오.
여긴 전체적으로 약간 옆으로 뚱뚱한 스타일이에요.
어.
여기도 치수를 재봐야 될 것 같은데 상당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천칠백육십 나옵니다.
이야.
삼천삼백오십 나와요. 그러니까 사천칠백육십에 삼천삼백오십 굉장히 뚱뚱하게 나왔고요.
야.
천장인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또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방들, 이 창들은 케이씨씨 샤시를 사용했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가장 유명하죠. 가장 유명하기 때문에 뭐 호불호도 없고 사실 안정성도 확보가 되어 있는 샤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세컨 욕실 한번 보시면은 여기가 이 시공하신 분들이 이 세면대에 굉장히 많은 돈과 시간과 노력을 투자를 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딱 봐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사실 여기 세컨 욕실도 메인 욕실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눈에 안 보이는 샤워하는 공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안쪽에 샤워하는 공간이 또 있나요?
그렇죠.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 여기가 공간이니까 사실 여기를 메인 욕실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잘 만들어 놨어요.
네. 천장까지 찍어드려야 돼요. 해바라기 수전을 천장에 박아놔갖고, 네.
음, 그리고 이제 일 번 방 다 보여드렸으니까 거실로 다시 한번 나가서 마무리 해드릴게요. 네, 거실로 다시 나왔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사천삼백육십으로 굉장히 큼직한 사이즈, 백 인치 대형 티비 놓으시고요.
네.
소파도 큰 거 놓으시고요. 큼직큼직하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이 많이 커요.
거실 많이 큽니다.
음.
그리고 창밖 쪽으로 아주 뻥 뚫린 view.
그렇죠.
물론 여기가 고층이긴 합니다만 저층으로 내려가셔도 뻥 뚫린 view를 노리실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겠고요.
네. 네.
한쪽 벽면에 온도 조절 장치와 홈 시스템 그리고 공기순환 장치 컨트롤러까지 싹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아, 그리고 전체적으로 바닥이 요게 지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아, 여기는 포세린 타일, 무광 타일을 썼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요거 타일 아닙니다.
네.
신형 마루입니다. 신형 마루. 예, 신형 마루이기 때문에 타일처럼 보이는 인테리어 효과를 줬지만 마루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신형 강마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 네. 그러니까요. 아, 요즘 자재 너무 잘 나와요.
자재가 요즘 잘 나와요. 그리고 사실 일반적인 마루보다 단가가 비쌉니다.
네. 그쵸.
네, 아무래도 브랜드 아파텔이다 보니까 그거에 상응하는, 그거에 걸맞는 인테리어 효과를 가져가기 위해서 좀 고급 자재들 사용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요. 네.
지금 천장으로 보시면은 메인 등이 없는데도 굉장히 집이 밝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집이 채광이 우수하다라는 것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네.
이 집 같은 경우에는요, 브랜드지만 브랜드 같지 않은 가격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입주금 굉장히 저렴하고요.
네.
그런 것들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집프로티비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움 드리겠고요. 사실 대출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걱정 많으신 분들 있을 건데 집프로티비에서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용기만 지참을 하십시오.
양쪽 손에 용기만 딱 들고 전화 주시면은 집프로티비의 솔프로가 여러분들의 집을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네.
언제든지 연락 기다리고 있을 테니 바로 전화 주세요. 저 솔프로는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